여기가 제 방이에요.
어, 궁금한 게 주식 하시는 분들이 창을 세 개 보잖아요. 어, 저희 채널에 슈퍼 개미가 찾아오셨습니다. 지금 제가 이럴 때 손가락이 꿈틀꿈틀 하거든요.
아, <laughs> 아, 저 좋은 좋은.
<laughs> 들어갈 땐가? 안녕하세요. 빙글빙글 조수빈입니다. 저는요 오늘 여의도에 가장 성공한 남자를 만나러 왔습니다. 아주 멋진 신사옥에 저를 초대해 주셨는데요. 함께 가보시죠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네, 우리 염승환, 염블리.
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안녕하세요.
저 입에 저기 오!
아이고, 문 닫힙니다. 다시 다시.
오! 미안 미안. 아니 저희 오늘 염승환 이사님이 잊을만 하면 조수빈 티비 한 번씩 나와주셔가지고 네.
그죠, 예, 작년에. 아, 근데 최근에 나온 지 꽤 오래 전 된 것 같긴 하네요.
네.
예, 예, 맞아요.
장이 별로 안 좋거든요.
<laughs>
제가 항상 얘기해요. 전 주식 채널은 아닙니다.
네, <laughs> 맞습니다.
<laughs> 아, 그래서 제가 이런 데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오게 됐는데 어, 제가 올 때마다 여기 사옥이 너무 예뻐갖고 한번 구경시켜드리고 싶더라고요.
네. 음, 네네.
그래서 염블리를 사랑하시는 분들도 여기 사옥을 보신 적 없을 것 같아갖고 이베스트 대표님 저희 공짜로 찍어드립니다.
아, 그죠, 그죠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이게 언제 생긴 거죠?
아, 요거는 이제 저희 회사 건물은 아니고 이제 우체국인데 작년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저희가 오픈을 했고, 저희 회사가 약간 변두리 쪽에 <laughs> 있었어요.
예.
저쪽에.
어.
이제 거기서 사장님께서 좀 결단을 내리시고 일로 가자. 예. 그래서 지금 직원들도 굉장히 만족해 하고 있습니다.
어. 그쵸.
예.
아, 이거 다 공짜인가요?
예, 그냥 드시면 됩니다.
어, 진짜?
예, 그럼요. 예, 회사에서.
어, 우리 이사님은 하루에 몇 개 드시나요?
예, 예. 저는 뭐 그냥 옥수수 수염차 하나? <laughs> 그리고 제가 여기가 어디냐면 지금 닫혀 있는데 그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그 라이브 하거든요.
<laughs> 어? 라이브 하는데.
저희 회사 이제 저기 스튜디오 안에서 제가 이제 방송 한 번씩 하고. <laughs>
네. 근데 여기 커피 머신인가요? 저거는?
네, 저 커피입니다.
아, 저 커피 한 잔만 따라주세요.
네, 커피.
지난 삼 년 동안 여의도에서 가장 성공한 남자가 염승환 이사님이었잖아요.
<laughs>
부장에서 이사로 백없이 고속승진.
그죠. 그러니까 차, 그죠.
어떤 공간에서 일하시나 되게 궁금해하시더라고요.
갑자기 차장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부장됐다가 육 개월 만에 <laughs> 이사돼가지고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 저 입에 지금 아직도 부장님이 붙었어.
네, 맞아요. 그때 아마 부장일 때 아마 찍었던 것 같아요, 처음에.
예, 예. 근데 어떻습니까? 지금 형사원으로서, 그러니까 간부로서 그냥 맞이했던, 뭐 차장 부장으로서 맞이했던 하락장과 이사님으로서 맞이하는 하락장의 그 무게감이 다른가?
아. 아니, 무게감은 다른 건 아니고요. 제가 뭐 이사라고 해서 뭐 특별히 임원 업무를 하는 건 아니거든요.
예.
뭐 아시겠지만, 예, 하는 아니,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제가 <laughs> 시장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대한 저희 또 발언에 대한 이제 좀 책임감이 더 좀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.
어, 하는 일 똑같다. 돈만 더 많이 받을 뿐이다. <laughs> 그래, 그랬는데. 예. 음. 네, 요새 주식 계좌를 들여다보시지 않으시는 분들 이 커피 한 잔 드시고 마음의 위안을 얻으시기 바랍니다.
그런 부분들이. 예.
혹시 조금 손해보신 분들, 구독자님들 오시면 커피 한 잔씩
아니, 뭐 오시면 저야 뭐 커피만 드리겠습니까?
주실 수 있는, 뭐도 주시나요?
그럼요. 예, 아니 뭐 또 원하시면 뭐 밥이라도 사드려야죠.
<laughs> 네. 제가 여기가 너무 예쁘더라고요. 제가 인터뷰를 몇 번 여기서 진행했었는데, 와, 처음에 이 사옥을 보셨을 때 어떠셨어요?
네네. 아우, 전 이 정도일 줄 몰랐어요, 사실은.
오.
네, 진짜 view도 너무 좋고.
아,
좋았죠, 사실.
여기가 더 현대 있는 파크원.
네, 파크원.
여기 삼프로 티비 저기 있지 않아요?
네, 저기 있죠.
하, 보시면서 경쟁자의 그 <laughs>
네. 아, 뭔 경쟁자? <laughs> 경쟁이 아니죠. 여기가 제 방이에요.
어.
아이고, 이거 아무것도 정리도 안 했는데.
<laughs> 어, 되게 생각보다 여러분 생각보다 별거 없어.
여기입니다. 여기입니다.
<laughs> 나는 이사님 되셔가지고 이렇게 쫙, 아, 요런 데서, 아, 이렇게 세-, 아, 그 밤에 하시는 거 궁금한 게 주식 하시는 분들이 창을 세 개 보잖아요.
네, 그냥 이 방이에요. 아유, 아닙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제가 여기 크로마키 있고 이걸로 방송 찍고
여러 개 보잖아요.
세 개 아니면 네 개 보죠. 저는 적게 보는 거예요.
아, 꼭 이렇게 봐야 되나요?
보통 한 다섯, 여섯 개씩 많이 보죠.
이렇게 봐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?
여러 개 이제 동시에 보려고.
아, 어, 책이 되게 많으시네요.
그거 이제 제가 이제 예전에 공저했던 책도 있고,
진짜. 어, 이거, 어.
공저로.
책 한 일 년에 몇 개 내세요? 몇 권 내세요?
뭐 몇 권 읽는지는 잘 모르겠어요, 저도.
그냥 닥치는 대로.
예, 아니 읽어야 돼요. 안 읽을 수가 없어서.
아,
제 직업 자체가 또.
진짜 주식책만 보시네요?
주식책도 있고,
네. 그러면 이, 읽으신 책 중에서 이건 베스트다 이런 거 있어요?
저는 이제 읽은 책 중에 이제 경제나 이제 돈 쪽에 관련돼서는 그 돈의 심리학이라고 있어요.
네. 음. 돈의 심리학.
돈에 대해서 어떻게 좀 다뤄야 되고 하는 거에 대한 이제 내용인데 그게 베스트셀러거든요.
어. 네. 네.
그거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아요. 선물로 받은 책도 많고.
음. 자, 그래서 제가 이 많은 책 가운데서 한 권을 조심스럽게 올려보겠습니다.
네.
아니, 항상 저의 채널에 가-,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아유, 아닙니다. 네.
어떨 때 읽으시면 되냐면, 돈 생각만 하다 보면 사람이 지치잖아요.
그럼요, 당연히.
그럴 때 좀 골 때리는 여대생 얘기가 궁금하시다면 고맙습니다.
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이 책입니다.
<laughs> 네.
꼭 읽겠습니다.
아니, 이미 읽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나온 지 한 달 됐거든요. <laughs> 자, 우리가 저희가 이제, 어, 오늘 대부자를 만나러 가겠습니다.
네, 이제 인터뷰하러 가시죠.
네. 책 버리고 나오신 거 아니시죠?
네. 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, 빈도님들, 조수빈입니다. 어, 저희 채널에 슈퍼 개미가 찾아오셨습니다. <laughs> 실은요, 제가 이제 염승환 이사님이 가끔 제 채널에 나와주셔서 어, 제 채널이 항상 비실비실할 때마다 한 번씩 살려주시곤 하는데 갑자기 전화가 오셨어요.
네.
어, 많은 투자를 하시는 분께서 저를 만나고 싶다.
네.
그래서 전문 투자자분이 제 채널에 나와서 무슨 얘기를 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실은 요즘에 정말 장이 안
아,
음.
좋잖아요.
네네.
그래서 주식 채널은 아닙니다만 시각을 달리해가지고 이제 고수분들은 지금 뭘 하고 있는가, 예, 그런 거 하고, 근데 좀, 좀 낯선 분들 계시니까 좀 간단하게 뭐 소개를 좀 해주신다면
음, 네.
네.
어떨까요? 예.
저는 지금은 전업 투자를 하고 있고요.
네.
전업 투자를 한 지는 오 년 정도 됐고, 그전엔 회사를 다녔어요.
음. 네.
일반적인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회사를 하게 됐는데, 그 이후에 이제 투- 투자가 너무 재밌더라고요.
음. 네.
그리고 사실 지금 보면은 정말 좀 약간 무모할 정도로
음. 어.
음.
저도 이제 가정이 있고 뭐 자식도 있고 뭐 큰맘 먹고 한번 좀 작은 돈이었지만은
<laughs> 어.
음.
그걸 한번 도전을 해보자 라고 했는데 좀 운때가 잘 맞아서
어.
음.
십칠 년도에 좀 장이 좋았거든요.
아.
첫 해를 잘 보내다 보니까 좀 안정적으로 하다가 굴곡이 있었지만은 거의 죽을 뻔 하다가 지금은 이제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.
어, 저희가 잔인한 계좌 인증은 부탁드리지 않겠지만 염이사님은 보증하시는 거잖아요, 이제.
<laughs> 네.
네, 그럼요. 그냥 갑자기 뭐 벼락 부자가 된 게 아니라 저는 이제 스토리를 좀 알고 있거든요.
예. 예. 네.
그래서 진짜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.
음, 맞아요.
그래서 진짜 찐, 찐 주식 고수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.
어. 네.
제가 이게 피터케이님을 되게 이게 좀 좋아하고 찐 고수라고 제가 생각하는 이유가, 지금 이거, 이거 보시는 분 중에 주식 투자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계좌 상태가 엉망이신 분도 많이 계실 거예요.
음.
근데 그 뭐 피터케이님은 더 했어요, 사실은.
어. 얼마나 힘드셨는데요?
저 십 년 이제 주식 투자를 이천사 년부터 했는데 십 년 동안 잃었어요.
네.
한 해도 빼지, 빼지 않고
음.
어.
한 매해 한 천만 원씩 평균? 십사 년부터 공부를 좀 시작을 하고, 어, 좀 수익이 올라오고 하니까 제 십사 년도에 수익률이 한 오십이 퍼센트 정도?
음.
어, 십오 년도에 한 칠십 몇 프로 정도 났어요, 사실.
예.
그러다 보니까 좀 자신감이 좀 붙잖아요. 그래서 이제 와이프가 이제, 어, 준 돈이랑 제 돈이랑 뭐 마통이랑 뭐 다 합쳐서 이제 시드를 좀 늘렸죠, 그때부터.
음. 음. 어. <gasps>
근데 십칠 년에 특히 이제 제가 회사를 어쩔 수 없이 그만두게 됐거든요. 여러 가지 뭐 건강상의 문제 때문에.
음. 음.
근데 십칠 년도에 이제 이게 쫙 일어난 거죠. 어떻게 보면. 전업
아.
음.
투자하고 나서.
네.
그러니까 정말 자기의 힘으로 어떤 주식을 갖고 인생을 바꾼 분을 모셨는데요.
네, 맞습니다.
근데 어때요? 요즘에 진짜 저도 계좌를 안 본 지 되게 오래됐거든요.
네.
보지, 보지 마세요. <laughs> 요즘에.
<laughs> 너무 괴로운 거예요. 특히 미국 주식.
네.
그래서 염이사님도 요새 방송하시기 힘드시죠? 어때요?
힘들죠. 뭐 저라고 뭐 좋을 순 당연히 없죠.
예.
이제 많은 분들이 또 방송도 많이 봐주시는데 그게 느껴지죠.
예.
이제 댓글도 그렇고 작년만 해도 너무 또 좋았을 때인데 이제 일 년 만에 불과 분위기가 바뀌었는데 하락 속도가 또 너무 빨라요.
음. 음, 음. 네. 음.
요즘 최근 들어와서 예, 뚝뚝 떨어지니까.
뚝뚝 떨어지는 이게 코인이에요, 코인.
예, 막, 막, 뭐 뭔가 좀 해결책이라도 나오면은 희망을 가질 텐데 요즘에 또 많은 분들이 시장을 또 떠나려고 하시는 게 이거 당장 해결될 문제가 아닌 것 같다.
<laughs> 음. 네.
그래서 실제로 그냥 다 털고 나가신 분도 계시고, 또 저도 전문가로서 아 이러면 좋아집니다, 이게 마땅히 해결책을 제시 못 해드린 게 모든 게 다 이게 꼬여 있거든요.
아. 아. 음. 음.
사실 뭐 전쟁부터 시작해가지고 그게 좀 답답한데, 어쨌든 이번 유월달 들어와서는 방송하는 게 참 쉽진 않은 것 같아요, 최근에는.
그쵸. 음, 음. 아.
예.
고수의 계좌는 지금 상태가 어떤가요?
저 같은 경우는 사실 작년 말에 워낙 좋았거든요.
네.
작년까지 워낙 좋았고 십구 년 말 기준으로 했을 때 터지기 전하고 지금하고 비교하면 한 열다섯 배 정도 된 것 같아요.
혹시 수익률만 말씀 주실 수 네. 그런데 그 계좌가 지금 어떻습니까?
네.
어, 어.
마이너스긴 한데 남들보다 좀 양호한 수준이거든요. 왜냐하면 작년에 워낙 주식이 좋았고 작년 구월에 제가 이제 블로그에 쓴 건데 살 게 없다라고 했는데 연초 되니까 더 살 게 없는 거예요.
예. 음. 어.
그래서 올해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다 싶어서 저 같은 경우는 그 현금 비중을 좀 삼십 퍼센트 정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심리적으로 지금 버티고 있는
음. 네. 좀 안정이
음.
거거든요. 네, 현금이 좀 쓸 수 있는 현금이 있으니까 버티고 있는데 주식 백 퍼센트 였으면 상당히 저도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.
되는. 예. 어. 그러면 고수님께서 보시기에 지금 시장이 어떤 거예요?
음.
일시적이 어려운 거예요? 아니면 이게 좀 쭉 갈 것 같다는 거예요?
예.
시장에 대해서 사- 솔직히 저는 예측하기는 좀 어렵다고 봐요.
음.
어, 인플레이션은 확실히 온 것 같고요.
음.
수치적으로 봐도 어, 저희 와이프도 뭐 마트 같은 가, 가보면은 너무 비싸졌다.
맞아요.
음.
예, 그래가지고 장보기가 무섭다라고 할 정도로 인플레이션도 올라오고 인건비도 올라오고 뭐 지금 다 올라갔지 않습니까? 근데 아무래도 우려하는 거는 그런 거를 좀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미국에서 이제 금리 인상을 한다고 하니까 금리 인상 부분 때문에 조금 시장이 좀 안 좋아지려고 했는데 이제 전쟁이,
음. 네. 그게 되게 생각보다 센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
네네, 그게 이제 불을 불이 조금 이렇게 있었는데 기름 확 부어버린
음. 부어버려.
음.
그런 상황이라서 이게 어디까지 갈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. 이게 네.
음.
그럼 지금 아직은 추가 매수를 한다든지 그러진 않으시는 거죠? 어.
네, 현재는 아직까지도 현금을 좀 쥐고 있는
음.
어.
상태예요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지켜볼 거야.
좋아요. 알람 설정.
이사님도 이제 구독자님들, 투자자분들 조언하실 때 지금 좀 기다려라고 하시나요?
네.
아니면, 왜냐면 제가 어저께 삼성전자가 오만 원대잖아요, 지금.
아,
확 빠진 걸 보고 지금 제가 이럴 때 손가락이 꿈틀꿈틀 하거든요.
아. <laughs>
<laughs> 들어갈 땐가?
제,
어떠세요? 어, 뭐 어떻게 조언하세요?
그러니까 아 저는 사실 이제 요즘에 질문을 가장 많이 하시는 게 지금이라도 좀 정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하세요.
음.
근데 살려고 물어보시는 분들은 사실 별로 없어요.
거의 없.
음, 맞아요.
음.
대부분 현금도 많이 쓰시고.
예.
그래서 지금은 이제 저도 조언을 해드리는 게 결국 지금 상황에서 주식 비중을 좀 여기서 늦추는 건 좀 늦은 것 같고, 이제 왜냐면 주가는 항상 선행성이 있으니까 지금 악재들은 어느 정도 나올 만큼 나왔거든요.
네. 더 나올 악재는 없다.
새로. 예, 이게 뭔가 해결될 기미가 보여야 시장이 좀 올라가는데 그게 사실 전혀 보이진 않아요.
어. 음.
물가도 사실 좀 고점 찍고 약간 안정화될 줄 알았는데 또 올라가 버리고, 전쟁도 사실 우리 그랬잖아요.
음. 음.
한, 한 이, 삼 개월 후면 끝나지 않을까?
그렇죠. 예.
그랬는데 지금 분위기로는 올해 안에 끝날지도 솔직히 미지수예요.
그렇죠.
그러면 지금 상태가 계속 유지될 수밖에 없고, 여기서 이제 뒤따르는 게 경기 침체거든요.
음.
그래서 이제 악순환이 이제 계속 반복이 되는 건데, 그런 말씀은 드려요. 이런, 이런 이제 흐름들을 봤을 땐 지금은 좀 기다려 보자.
기다려야
예, 기다리자. 근데 저도 기다리라고는 하지만 그 기다림이 지쳐서 또 더 빠지면 손절하실 수도 있다.
음.
멘탈 관리 못 하시면.
뭐 손절할 때도 아니다.
네, 근데 버티셔야 된다. 예, 이미 그렇다고 우리나라 기업들이 뭐 적자를 보거나 그런 상태도 아니고 예전보다는 기초 체력이 진짜 강해진 건 사실이에요.
어. 음. 네, 네.
그래서 이 시기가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저는 그 얘기는 분명히 믿거든요. 제가 제일 존경하는 이제 투자자가, 많은 분들이 워런 버핏 얘기하지만 저는 <laughs> 맞아요.
피터 케이. <laughs>
여기 이제 피터 린치를 좀 이제 하신 건데, 저는 하워드 막스라는 분을 되게 좀 존경을 해요.
네.
이제 되게 유명하신 펀드 매니저인데 그분이 했던 얘기 중에 그 사이클 얘기를 하셨어요.
음.
그러니까 반드시 사이클은 온다. 작년에 사이클은 되게 높았는데 지금은 사이클이 저점이 저도 어딘지 모르겠어요. 근데 지금은 누가 봐도 공포에 좀 많이 지금 예, 질려 있죠.
질려있다. 어.
그러면은 한쪽으로 많이 치우쳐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. 그러면 이 사이클은 언젠간 또 돌리거든요.
이게 또 기회가 될 수도 있고요.
예, 그래서 저도 뭐 함부로 뭐 지금 아, 너무 좋은 기회다 이런 말씀은 뭐 드리긴 어렵지만 지금보다는 훨씬 더 높은 가격에서 팔 수 있는 기회는 좀 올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좀 이겨내자.
예. 못하지만, 음.
다만 어떤 기업을 내가 갖고 있는지는 명확히 알고는 있어야죠.
음.
지금이 환경이 좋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.
전에 아무거나 사도 다 웬만치 올랐는데.
예. 근데 지금은 그런 환경은 아니거든요.
음,
어.
지금 아까 물가 얘기했지만 기업들도 비용 부담이 생겨요.
네.
그래서 확실하게 경쟁력 있는 기업인지만 좀 잘 골라서 그런 기업이면 좀 버티자.
음.
저는 삼성전자는 경쟁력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하니까 좀 버텨야 된다.
아, 사도 되는 오만 원 사도 되는.
뭐 <laughs> 그런 거보다도 아무튼 좀 버티자.
아, 그럼 궁금한 게 좀 정리를 하시고 현금 보유 좀 하고 계시다고 했잖아요.
네.
원래 피터케이님이 이차전지주에 많이 투자를 하셨더라고요.
아, 네.
뭐 전버지?
전버지 맞아요, 맞아요. <laughs> 맞아요, 전버지.
<laughs> 전지 아버지? 어, 그럼 저
아니, 그,
<laughs> 전버지.
<laughs> 그 와중에 지금도 그 이차 전지주를 갖고 계신지, 이 와중에도 내가 아직 쥐고 있는 종목은 어떤 계통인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?
네. 저는, 예, 뭐, 이차전지주를 워낙 좋아했고요.
업종으로. 음. 음.
음.
제 자산이 이렇게 성장한 거는 그 기여도는
예, 예. 이차 전지가 크다.
이차전지.
이차전지가 크거든요.
음.
네.
근데 아직까지 갖고 있는 거 처음부터 좋아했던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양극재 업체들, 뭐
음.
음.
에코프로 비엠이나 그런 업체를 워낙 좋아했고, 지금도 이제 일부 갖고 있고요.
음.
동박 업체들, 배터리 안에 들어가는 게 이제 양극재, 음극재를 이렇게 한 알루미늄이나 아니면 동박이라고 해가지고 구리판에다가 이렇게 코팅하는 거거든요.
네. 예.
동박 업체들 같은 경우는 뭐 에스케이씨랄지 뭐 그런 업체들을 아직도 예, 가지고 있습니다.
음. 아직도, 어, 가지고 있다.
근데 비중은 사실 작년에 워낙 이제 나올 게 다 나와서
음.
예.
약간 많이 내려놨는데 그래도 지켜는 보고 있죠.
예. 음. 저는 반도체를 많이, 이차전지랑 반도체를 좋아했는데
음.
네네.
반도체 지금 많이 어려워요.
네네.
어렵죠. <laughs> 반도체.
<laughs> 어떻게 정, 정리해야 되나요?
<laughs> 많이 어렵지 않아요.
특히 미국은 뭐 들여다보고 싶지도 않은데 <laughs> 지금.
해외주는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어요.
예. 아, 주로 한국에 투-,
아, 그
예.
투자하시.
피터케이님도 하시지 않으셨어요, 예전에 한번? 지금도 하시나 모르겠네.
어, 해외 주식은 몇 번 했다가 아, 이거는 내 길이 아니다.
어, 아니다.
아,
<laughs> 아, 그러셨구나.
예, 이게, 예, 잠은 좀 편하게 자자.
아, 잠은.
내가 아는데 해야겠다. 예.
네네.
아,
그래서 사실 들고 있는 건 스타벅스랑 애플하고
아, 스타벅스 애플.
음,
그리고 뭐 나스닥 그 세 배짜리 레버리지 티큐큐큐라고, 예, 그거 가지고 있는데 이제 이게 오랫동안 투자했는데 스타벅스는 아직도 마이너스고, 이제
아, 티큐큐큐. 음,
마이너스예요?
예, 스타벅스는 플러스였다가 플러스 한 사십 퍼센트 갔다가
어,
오.
마이너스 났고, 티큐큐큐는 이제 말 안 해도 뭐
아, 많이 떨어졌고.
음.
아시, 아다시피 마이너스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난 것 같아요.
요즘 안 좋죠, 지금 상태가.
아,
그래서
음, 예.
고수에게도 아픔은 있는 거군요.
그나마 다행히 이제 해외 주식은 제가 잘 모르니까 전체 자산의 한 일 퍼센트 정도
아.
아유, 얼마 안 되구나.
이내로만 투자하자 해가지고,
제가 그러다가 작년에 갑자기 미국 주식 바람이 불어가지고.
<laughs> 작년에.
<laughs>
아이고.
아, 그렇습니다.
네. 봤을 때는 그래도 가장 합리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전 주식 투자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실제로 이 회사가 그리고 나서 한 몇 달 후에 까지 올라갔었어요.
경기가 아무리 안 좋아도 팬덤이나 덕질은 안 멈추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잘하는 섹터가 몇 개 있어요.